제가 이제 ETF 승인 난다고 하는 비캐, 사람들은 안 난다고 하는데 아마 날 것 같고,
24년 11월 15일 찰리브라웅이 지껄인 말입니다. 찰리브라웅이 추천한 모든 코인이 폭망한 상태로 새롭게 CTC 카이아 위믹스로 선동해봤지만 선동한 모든 코인이 반토막나자 유튜브 활동을 자제해온 찰리브라웅입니다. 시즌1, 시즌2와 마찬가지로 반감기 이후에 나타나는 상승 사이클을 맞아 들썩이는 현재장에서 찰리브라웅이 하고 있는 짓은 뉴스를 줄줄 읽어대며 내 말이 맞지? 입니다. ETF 승인이 될 거라며 선동하고 있지만 찰리브라웅은 가격에 대해서는 어떠한 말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웅녀가 친절하게 박제해놨으니까요.
이더리움 클래식이 급격하게 쏘고 상승했을 때 대비해서 아직까지 올라가지 않았어요. 저도 그래서 손절하지 않고 대기하고 있는 상태예요. 목표가가 뭐 제가 200 몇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목표가가 오기 전까지는 움직이지 않아요.
손절하지 않고 있다는 표현으로 봐서는 160만원 이상에 처물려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고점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불장은 끝나지 않았다라 믿은 찰리브라웅의 결과는 마이너스 90%는 물론 현재에도 마이너스 60%로 본전만을 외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걸 아는 찰리브라웅은 그레이스케일이건 최근 선동한 CTC 카이아 위믹스건 가격을 피한 채 바닥에서 오르면 거봐 올랐지 로 사람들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ETF는 새로운 투자처가 생기는 겁니다. ETF가 되면 살 기회가 없는 게 아니라 ETF가 되었기 때문에 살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좀 더 안정적인 투자로 말이죠. 수십 프로 날아간 코인에 대해 할 줄 아는 게 존법뿐이 없기 때문에 누가 샀다더라, 누가 좋다더라로 뉴스나 줄줄 읽어대지만 수년간 날아간 코인에 대해 단 한 번의 사과가 없었음은 물론 가격을 언급하는 것만으로 철저하게 삭제하고 차단하며 지금의 시즌3를 맞이한 게 찰리브라웅입니다.
요즘 들어서 XRP 관련해서 의미 있는 뉴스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요즘 들어서가 아니라 찰리브라웅의 선동은 뉴스뿐입니다. 좋은 뉴스는 호재, 나쁜 뉴스는 뒤통수 칠 호재로 여기고 코인의 상승망상을 선동해왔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상승 사이클에 맞춰 모든 코인이 오를 때 자신이 똑똑해서 맞췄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실력은 하락장에 나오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찰리브라웅의 고장난 시계가 맞을 타이밍이지만 상승장은 짧고 하락장은 길다는 것을 안다면 중요한 건 지금부터 코인 선동이 아닌 고점에서의 대응으로 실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벤자민 플런터라고 차트를 진짜 파동 관점에서 되게 잘 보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분이 XRP가 거하게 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전 아직까지 한 개도 안 팔았습니다. 지금까지도.
리플 1900원에 누가 좋다더라라며 볼 줄도 모르는 차트로 망상을 선동해보지만 결과는 최대 마이너스 80%, 현재도 마이너스 40%라는 거고, 중요한 건 3년간의 하락을 몸으로 쳐맞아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선동에 대해 어떠한 사과도 없이 자신이 맞았다고 지껄인다는 거죠. 1900원에 하나도 팔지 않았다는 리플을 절대 오르지 않을 코인이라며 손절까지 해버렸으면서 말이죠.
리플 같은 경우도 결정적인 구간까지는 절대로 안 올라올 거예요. 리플의 일부분을 도지 쪽으로 옮겼던 거거든요, 사실은.
리플이 오르니까 내 말이 맞지? 가 아닙니다. 모든 코인의 몰빵 이후 날아간 계좌를 보며 찰리브라웅이 한 짓은 자신을 믿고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을 이용해 매매를 멈춰야 할 시점에 매매를 부추기는 영상으로 피해를 가중시켰다는 거예요. 지금 찰리브라웅은 책팔이에 도전합니다. 저는 응원합니다. 찰리브라웅의 무지와 무능을 알아차리고 손절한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살까요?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찰리브라웅으로 피해를 보는 건 오로지 찰리브라웅의 무지성 상승망상에 선동된 사람들이 철저하게 이용당할 뿐이니까요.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을 자신의 돈벌이로 이용해먹은 찰리브라웅, 책팔이를 통해 이용해먹으려는 찰리브라웅, 전액을 기부한다는 좋은 취지까지 있으니 이번만큼은 찰리브라웅을 응원하지만 한 가지 의문스러운 게 있습니다. 정말로 기부하는 겁니까?
멤버십 수익의 일정 부분을 매월 기부 또는 멤버십 발전을 위한 투자금으로 사용을 하고,
멤버십 시작 시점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비트코인조차 마이너스 66%가 찍힐 정도로 최악의 상황에서 자신의 망가진 계좌를 복구하기 위해 시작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을 들먹이며 선동한 모든 코인이 마이너스 90%에서 찰리 브라운만을 바라본 사람들의 골수까지 빼먹으면서 말이죠. 매달 기부를 약속한 찰리 브라운은 어느 영상에서도 기부에 관련된 내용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멤버십 영상으로 숨겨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멤버십 회원들은 찰리 브라운이 지껄인 기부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겠죠. 어쨌든 찰리 브라운의 고장난 시계가 막고 있는 지금 시점에 찰리 브라운은 다시 한번 선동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슨 코인을 사든 오릅니다. 앞으로 반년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정해져 있고 찰리 브라운의 무지와 무능은 감춰지겠지만 진짜 실력은 반년 이후 내년에 드러날 겁니다. 찰리브라웅 같은 놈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매일 밤 차트 분석을 통해 코인의 방향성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놀러오세요.